지구를 향해 날아가는 우주선 한 대. 우주선은 캔자스의 한 농장으로 떨어집니다.
You feel that?
마침 그곳에 있던 브라이어 부부는 우주선이 떨어진 곳으로 향하게 되고 그곳에서 어린 아기를 발견하죠.
What is that? Tori?
최강의 히어로라고 한다면 가장 먼저 누가 떠오르시나요? 그렇습니다. 바로 슈퍼맨이죠. 초월적인 능력으로 사람들을 구하는 정의의 사도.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히어로입니다. 하지만 그런 엄청난 능력을 가진 남자가 사실은 히어로가 아닌 사람들을 학살하는 악당이 된다면 어떨까요? 바로 그러한 의문을 모티브로 하여 실제 슈퍼맨의 스토리를 꼬아서 만든 영화, 제목은 브라이트 번이며 국내에선 더 보이라고 소개된 영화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이어 부부의 농가는 오늘도 평화롭습니다.
Uh-oh.
Morning, guys.
Hey.
What you doing in there?
I was just hiding and stuff.
그들 밑에서 자라 어느덧 12살이 된 브랜든 브라이어.
You're making waffles?
부부는 무척이나 다정했으며 브랜든을 정성껏 키웠습니다.
I had no clue how to be a dad.
그러던 어느 날 어떠한 부름에 의해서 잠에서 깨어난 브랜든은 농장에 보관된 자신의 우주선으로 향합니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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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Where am I?
It's me. It's Mom. It's Mom. Mom, look at me. Hey, you're all right.
그날 이후 자신의 능력에 눈을 뜨기 시작한 브랜든.
Yeah, no worries. I'll handle it.
그로부터 오래지 않아 자신의 출생에 대해 알게 되는데,
You came here, arrived here, and you have been a gift, my baby boy.
하지만 브랜든은 배신감에 분노하기 시작하는데,
You liars! Everything! You lied! I hate you! I leave me alone!
Okay, bud?
그 후로 점점 그 안에 잠재되어 있던 쓰레기 인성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What are you doing?
Brandon!
Let go! Stop it!
Brandon, stop!
Did you see my daughter's hands?
손이 부러진 딸의 어머니가 한 소리 했다고서니 싹바가지 없게 째려보기는.
He's a goddamn animal is what he is.
결국엔 그녀가 일하는 식당에 찾아와 무자비한 죽음을 선사합니다.
Babe, he may look like us and sound like us, but he's never bled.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은 브라이어 부부.
Not once in his whole life.
그 사이 브랜든은 완전한 능력을 각성하게 되는데,
Ishikaru means take.
And now he's hurting people.
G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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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e the world.
He's not our son! He is something we found in the woods.
더 늦기 전에 끝을 봐야 된다고 생각한 브랜든의 아버지는 그와 함께한 캠핑에서 브랜든을 죽이기로 마음먹습니다. 하지만 이미 초인으로 각성한 브랜든을 죽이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죠.
Please. Brandon, don't, don't. I'm sorry.
사건은 점점 커지기 시작하고 보안관은 현장에 남은 단서를 통해 브랜든이 범인이란 것을 확신하게 됩니다.
What's that?
Like a BB, maybe, as in Brandon Bryan.
I'm home, Mom.
하지만 이젠 누구도 브랜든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브랜든의 엄마는 그의 유일한 약점을 찾아 농장으로 달리기 시작하는데,
Brandon! Where are you, baby?
슈퍼맨의 능력을 가진 자가 악당으로 등장한다면 어떨까요? 그런 의문을 토대로 제작된 영화 더 보이.
영화를 보신 분들이라면 얼핏 짐작하셨겠지만 실제로 이 영화는 슈퍼맨의 스토리를 거의 그대로 오마주하였습니다. 단순히 초능력을 가진 붉은 망토의 사내가 아니라 작중 배경이나 인물들의 성격, 그리고 설정조차 무척이나 비슷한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놓친 부분들을 지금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에서 따돌림을 받는 것으로 내적 갈등을 일으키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슈퍼맨의 눈에서 발사되는 히트 비전 역시 같음을 알 수가 있고요. 어머니의 대사 또한 무척이나 비슷합니다.
You could barely breathe, and so we took you.
친구가 내민 손을 잡는 것도, 타고 온 우주선이 농장 헛간에 있다는 것도 같으며
We found you in this. We were sure.
Arrived here.
배경을 보여주는 방식도 비슷하죠. 또한 그가 가진 약점이 다른 세계의 금속이라는 것과 그의 존재에 대한 믿음을 주는 대사는 거의 그대로 표현되기도 하였죠.
I have to believe that you were sent here for a reason.
But you have to know that your dad and I, we believe that you came here for a reason.
슈퍼맨을 상징하는 시그널은 브랜든 브라이어이자 브라이트 번을 상징하는 BB로서 표현이 되었고, 슈퍼맨이 대중에게 모습을 드러낸 대표적인 사건으로는 추락하는 비행기를 구해내는 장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본 작품에선 역으로 멀쩡히 지나가는 비행기를 추락시키는 것으로 그의 등장을 장식하였죠.
Breaking news at this hour, a passenger jet has crashed in the small town of Brightburn, Kansas. What caused the plane to drop suddenly from the sky and crash into this small family farm?
그 외에도 비슷한 트럭을 모는 아버지와 여러 설정들은 슈퍼맨을 연상시키기에 부족함이 없을 정도입니다. 단지 그러한 사정을 전혀 모른 채 영화를 접하신 분들이라면 덜컥 벌어지는 급작스러운 상황들에 당혹감을 느낄 수도 있을 텐데요. 무엇보다 아이들과 함께 가벼운 마음으로 영화관에 입장한 부모님들이 상영 도중 급하게 돌아나올 정도로 잔인한 장면들 또한 상당히 포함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하나의 작품으로 보자면 저평가될 수 있는 내용이지만 명확하게도 이 영화가 가지는 주제는 슈퍼맨의 탄생 비화를 비꼬아 만든 것으로 두 영화를 비교해 바라본다면 꽤나 현실적이면서도 짜임새가 잘 이루어졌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본 작품이 슈퍼 악당의 탄생을 그린 것이라면 추후 제작될 가능성이 있는 속편에서는 이러한 다크 슈퍼맨에 대적하는 인류의 모습을 얼마만큼 암울하게 그려낼지 또 한 번 기대가 되는 작품이기도 합니다.